자, 그래서 여러분 다시 한번 공부하자, 믿자, 낮추자, 하자인데 내가 왜 그럼 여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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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을 그어가지고 이렇게 해놨겠어요? 오늘 주제가 뭐예요? 네. 그럼 이거는 이쪽이 아까 지식 영역이에요. 예? 이쪽이 바로 뭔 영역? 지혜 영역이에요. 이거를 여러분들이 이제 이 구분할 수가 있어야 돼요. 내가 맨날 공부하면 뭐 하는데 이 지혜가 발현되지 않으면, 지혜가 발현되지 않으면 어떤 것도 될 수 없다. 우리 교회에 뭐 그 지난번에 사, 네 가지에 뭐, 뭐, 그 있었잖아요. 그죠? 선포하고, 교육하고, 예. 이쪽에는 봉사하고, 나누고, 베푸는 거. 예. 실천하는 영역. 이, 이거는 그러니까 저는 우리도, 저도 교회에다가 아니라 모든 삶에서 종교는 최고의 가르침이라는 걸 저는 알고 있기 때문에 기독교든 불교든 종교는 이 세상의 최고의 가르침이에요. 그럼 이것도 우리도 완벽하게 이쪽만 하는 거는 지식 영역이에요. 이쪽 영역은 무슨 영역이다? 지혜 영역이에요. 이걸 하지 않는 사람 여기 필요 없어요. 어떤 사람이든 이걸 하지 않으면, 그래서 우리가 태안이나 우리가 지금 우리가 현주도 이제 이 영역으로 언제 전환할지 나는 그것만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나는 요구하는 건 없어요. 진짜 요구하는 게 없어요. 여기서 버틸 수 있는 거, 네 스스로 여기서 너의 삶에 응용할 수 있는 걸 찾아가는 과정이지 결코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라고 보는 거예요. 정말 끝까지 나는 버틸 거라고 믿고 있어요. 왜? 이거, 이, 이거를 저는 항상, 오늘도 내가 그한테 그랬어요. 내가 내 여기 오는 자녀분들한테 일 한 학, 한 학년이라도 휴학할 수 있으면 휴학을 했으면 좋겠다고 난 권유하는 사람이라고. 왜? 우리가 성공해버리고 나면 이런 과정이 있겠어요? 없겠어요? 없어요. 현주가 성공했을 때 오면, 태안이가 성공했을 때 왔으면 이런 과정을 겪어볼 수가 없어요. 이 세상에 이 과정은 오늘밖에 없는 거고, 그 욕을 먹는 과정도 어제밖에 없는 거예요. 다시는 이 과정은 올 수 없기 때문에 역사가 만들어질 때 모든 것이 깨달음이 있는 거지, 만들어지고 나서는 절대 없어요. 부자들이 왜, 자녀들이 왜 망했어요? 그 과정을 겪어보지 않았기 때문에. 이거예요, 답은. 다른 거 다 하나도 없어요. 자, 그러면 지혜로운 삶, 지혜로운 삶. 그럼 앞으로 우리 덤 칠칠칠에서 과연 지혜로운 삶. 우리는 이것 때문에도 지혜, 지혜, 지혜. 제가 오늘 주제가 지혜잖아요. 지혜로운 삶은 우리가 모든 사람은 천재다. 오늘 아침에도 우리가 이야기했지만 천재다. 그러면 우리는 지금까지 우리가 얼마나 많은 이기심으로 살았습니까? 그럼 어떻게 살고가, 살까가 아니라 이게 바로 이타심이 지혜로운 삶이에요. 지혜롭다면 지혜, 지혜, 지혜. 오늘도 제가 지혜, 우리 정지혜, 뭐 이런 지혜 이름이 아니라 지식이 아닌 지혜로운 삶을 살려면 이게 이기심이 아니라 이타심. 이타심으로 살면 저는 끝난다고 보고, 보고 있어요. 우리 덤칠칠도 뭘로 만들어져 있어요?
이타심. 그래서 우리는 지혜로운, 우리 덤 칠칠칠은 지혜로운 플랫폼, 미래의 플랫폼, 지혜로운 플랫폼이라고 저는 생각하는 거지. 이게 좋다 안 좋다 이야기하고 싶지 않아요. 그냥 저는 이렇기 때문에 하는 거예요. 지혜로운 플랫폼이기 때문에 하는 거지 내가 지식적인 플랫폼이었다면 하지 않았을 거예요. 이, 이게 지혜가, 우리는 지혜가 들어가 있습니다. 우리 플랫폼은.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마지막 내 행동 강령에서 지혜는 그럼 나는 그럼 어떻게 이 지혜를 활용할 거냐? 덤 칠칠칠에서 내가 지혜로운 행, 행동은 뭐다? 뿌리자. 덤 칠칠칠의 지혜는 여러분들이 지혜를 실천한다면 뿌리자. 그리고 어떻게 하자? 믿고 기다리자. 저는 이, 이거, 이거 이상 그 이하도 여러분들 지금 느껴, 느껴요, 안 느껴요? 우리 여기 송내팀 느끼시죠? 네. 정말 우리는 뿌리는, 뿌리는, 이거 뿌리는 길만이 살 길이라는 이 말을 아마 지금 느끼고 계실 거고, 그럼 시간이 지나면 돼요, 안 돼요? 네. 무조건 우리는 시간만 지나면, 저는 오늘도 딱 그랬어요. 아까 우리 저 젊은 친구한테. 그러면 마지막에 딱 그러는 거예요. 아, 그러면 들어보니까 정말 대단할 것 같은데, 그러면 이게 가맹점이 많이 늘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네요. 딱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사용처도 많아야 되고, 왜 기존 모든 문제가 사용처가 없으니까. 그럼 지혜도, 지도 그 답을 알고 있어요, 없어요? 답은 알고 있죠. 근데 이제 아까 네가 할 수 있냐 문제인데 속도를 낼 수 있냐 뭐냐, 네가 심플하냐 샘플화 시킬 수 있냐, 속도가 낼 거냐. 그러니까 네 스스로 한번 답해봐라. 기존의 모든 것도 우리가 카드 있는 거 영업할 때 처음에 카드 써봐요, 써봐요, 써봐요 할 때 주인이 쓰지 않잖아요. 그거는 뭐 어떤 의미가 있냐면은, 자, 이 기득권들이 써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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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봐라 부탁, 영업을 했잖아요. 근데 우리는 어떤 영역이에요? 네가 다 네가 주인인데 네가 그러면 네가 네가 가만히 생각해봐. 네 지금 그 힐링타운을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럼 네 고객들한테 네가 지금 뿌릴 것 같아. 네가 하고 싶어 안 하고 싶어? 당장에 하고 싶죠. 뿌리고 싶죠. 딱 이야기하더라고요. 그게 답이야. 우리는 뭔가 누군가가 이렇게 영업을 하러 다녀야 되고 누군가가 이렇게 부탁을 해야 되고 강압적인 게 아니라 여기 있는 사람들이 전부 다 여기 있는 걸어다니는 가맹점. 너도 가맹점, 나도 가맹점. 또, 또, 저기, 너도 센터 하고 있다면 네가 잘할 수 있다면 다른 센터도 할, 하겠어, 안 하겠어? 하죠. 그럼 자발적이야, 비자발적이야? 자발적이죠. 그리고 뿌리니까 쉬워요, 안 쉬워요? 그럼 뭘 걱정하냐고. 아, 자기 하겠대요, 열심히. 그래서 내가 당장 스카우트 하고 뭐, 뭘 잘하냐 하니까 뭐 씨름만, 운동만 잘한대. 아, 운동 말고 하니까 그 내 나는 교육 딱 얼굴이 동그랗게 생겨가지고 코믹하게 좀 생겼잖아요. 옛날에 김 모시기처럼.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너는 교육을 잘할 것 같은데 하니까, 어, 그러면 제가 배우면 잘할 수 있겠죠. 딱 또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거보다 자기는, 자기는 뿌리고 싶대, 이거. 자기 뿌리는 이거 더 잘할 것 같아. 어, 그래, 그게 답이야.
다 더 이상 할 이야기가 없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우리는 뭐야? 뭐 한다? 네가, 네가 진짜 경영자라면, 네가 주인이라면 우리는 부자는 공짜를 뿌린다. 그리고 가난한 사람은 공짜를 즐긴다. 뿌리고 믿고 기다리자. 나는 태안이야가 헨주를 믿고 기다릴 뿐이에요. 예. 이제, 이제 뿌리놓은 거는 맞잖아. 이 안에 들어오기까지는 내가 한 짓이야. 근데 그 이하는 본인들이, 우리는 그냥 믿고 기다리면 돼요. 이 이상 이하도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오늘은 지혜, 이 덤칠칠의 지혜는 지식이 아니라 믿, 공부하자, 믿자가 끝났으면 그 다음에 어떻게 하자? 낮추자, 하자. 뿌리는 길만이 여러분들이 이천십구 년 정말 이렇게 저하고 S라인 만들어서 지갑은 빵빵하게 몸매는 S라인이 돼가지고 우리 남자 여자 구분하지 말고 폴짝 뛰어보는 이천십구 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